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초대교회에는 은혜가 충만하였지만 문제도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받은 은혜로 말미암은 문제였습니다. 저마다 자신이 받은 은혜와 은사를 강조하다 보니 이러한 감격과 감동이 오히려 다른 믿는 이들의 신앙생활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되고 교회가 무질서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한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이러한 안타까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한 몸인 교회의 지체임을 강조하면서 본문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과 같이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음을 교훈하면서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삼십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손과 발, 눈과 귀로 설명합니다. 각각 몸에 붙어있는 위치도 다르고 역할도 구별됩니다. 그래서 반문합니다. 본문 십칠 절과 같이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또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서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고 설명합니다. 바울의 이와 같은 주장과 설명은 은사와 직분, 그 중에서도 이미 앞에서 확인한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전반부 설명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로 칠 절을 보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라는 표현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로 십일 절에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이는 제각기 구별된 은사를 받았음을 확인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는 본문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계 최고의 시계라고 하더라도 작은 나사와 같은 부품 하나가 없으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속 크고 작은 장기는 말할 것도 없고 손가락 하나만 없어도 많은 일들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잘 보이지 않거나 중요해 보이지 않는다고 업신여기면 큰 낭패를 당하기 십상입니다. 때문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은 때에 따라 약하게 보이는 것이 더 요긴하며 아름답지 않게 보이는 것이 실은 더욱 아름다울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서 처음 직분자들을 세운 기사가 사도행전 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교회의 불평과 불만 요소들을 제거하기 위해 몇 가지 우선순위를 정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하였습니다. 또 이어서 사 절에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고 하였습니다. 교회 사역의 핵심이 되는 말씀과 기도와 전도가 우선이지만 이제 구제와 섬김을 위하여 집사를 선출한 것입니다. 사역을 더 잘 감당하기 위하여 그리고 교회의 불평과 원망을 해결하기 위하여 직분자들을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체의 의식을 가지고 함께 힘을 모음으로써 교회를 든든히 세워 나갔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본문 이십구 절로 삼십 절의 말씀을 잘 새겨봐야 합니다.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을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이 말씀은 각각 그 고유한 직분과 은사를 인정하되 자신의 맡은 직분과 은사에 충실할 것을 권면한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본문 삼십일 절과 같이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바울은 명령합니다.
우리가 맡은 직분은 은사이자 신령한 은혜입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맡은 직분과 사역은 지체가 한 몸을 이루어가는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머리로 하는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의 직분과 사역은 나를 드러내거나 나의 주장을 관철시키는 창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사요, 신령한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주님을 머리로 하는 주의 몸된 교회를 이루는 지체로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여러 지체들이 있지만 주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 서로 연결되어 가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아름답게 자라나게 하옵소서. 지체의식을 가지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 서로가 서로를 존귀히 여기는 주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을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